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콜라 한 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맛깔나게 올라가는 탄산이 보이시나요? 너무 좋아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입을 짜릿하게 해줄 이 탄산들이 지금 도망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콜라에 멘토스 넣었더니 거품이 폭발하는 영상 보신 분 있으신가요? 이 멘토스의 표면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봤더니 오돌토돌 조그만 홈들이 엄청 많더라는 겁니다. 이 홈 하나하나에 기포의 핵이 한꺼번에 자리를 잡으면서 거품이 폭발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여기 멘토스의 표면을 모사한 컵이 있는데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나는 콜라를 좋아하는데 탄산은 싫다. 나는 콜라를 거품으로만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컵을 강추합니다. 그럼 반대로 거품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콜라의 표면을 잘 보시면 기포가 표면에 붙어서 생깁니다. 그럼 답은 간단해요. 콜라가 표면하고 만나지 않으면 돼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음료수가 컵 안에서 공중부양을 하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답을 찾았습니다. 컵의 표면에 아주 작은 마이크로 나노 사이즈의 기둥을 세워주는 거예요. 이 기둥들이 무슨 사이즈냐면 여러분들 머리카락 두께 아주 얇죠? 그거의 100분의 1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기둥들에 테플론 코팅을 해주게 되면 물을 싫어하는 그런 후라이팬처럼 물을 싫어하는 성질을 갖게 되면서 이 기둥들이 음료수를 떠받치게 돼요. 그러면 음료수를 떠받치는 이 기둥들 사이로 공기가 다닐 수 있겠죠. 음료수가 표면을 만나야 기포를 만드는데 공기층이 생겨서 기포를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 세계 최초로 기포가 생기지 않는 콜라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지가 않죠, 잘? 그래서 가져왔어요. 네, 보이시면 오케이 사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컵이 지금 음료가 들어있지만 서로 만나고 있는 면적은 3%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97%는 공중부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생각해냈을까요? 사실 이런 표면은 자연에서 옛날부터 존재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연잎에 물 떨어지면 젖지 않고 굴러 떨어지는 거 다들 아시죠? 이걸 연잎 효과라고 하는데요. 그 효과를 컵의 표면에다가 적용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자연에서 특별한 기능을 가진 나노구조 표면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실생활에 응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연구 주제 중에서 한 가지 소개시켜 드렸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마이크가 나오나요?
켜져 있는 건가?
네, 네, 진짜 신기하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콜라도 되고 맥주도 될 것 같은데요.
맥주 괜찮.
네, 가능합니다. <laughs>
그리고 특히 보여주신 게 너무 전달이 잘 됐습니다. 저 컵에서 기포가 나오는 것도 재밌었는데 특히 저게 이제 왜 안 흘리는지 저 계란판으로 비유를 하셨잖아요. 거기서 공기가 통해가지고 기포가 차오르지 않는다. 그 비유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해가 너무 잘 됐습니다.
네,
그 외에 질문 사항은 정말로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재밌는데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한 가지는 여러분들 거품 빠진 콜라 좋아하시나요? 거품이 없으면 간장이랑 구분이 되나요? 저는 간장을 봤거든요. 그러면은 거품이 있는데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만들 수는 없을까요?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이 연구를 다른 곳에 적용하면 좀 더 멋진 뭐 아이디어가 없을까요? 적용할 수 있는 부분.
네, 있습니다. 일단 다음에 그 후에 말씀하신 것부터 말씀드리면 오늘은 연입 효과의 한 가지 응용, 오늘은 이제 새로 발견된 학문적 의미를 가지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 연입 효과를 이용해서 제가 기존에 곰팡이가 물이 안 묻기 때문에 곰팡이가 안 생기는 에어컨 열교환기, 그리고 서리가 물이 안 붙기 때문에 서리가 잘 안 생기는 냉장고, 이런 거를 연구를 해서 실제 실생활에 응용해서 에너지 효율이 좋아지거나 이런 사람들의 건강을 더 챙길 수 있는 그런 연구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하셨던 게 이제 거품이 아주 많이 생기는 것과 적게 생기는 것을 이제 조절하는 게 가능한지 말씀하신 걸로 제가 이해를 했는데요. 제가 이 표면에 울퉁불퉁한 정도를 조절하는 걸로 그 양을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현상 자체의 발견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후에 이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고요. 그 표면의 나노 구조를 계란판으로 설명을 해주셔서 인상 깊게 들었는데요.
네.
보통 저렇게 나노 구조라고 한다면은 표면적을 사실 넓히는 걸로 생각을 하고 하잖아요. 저 계란판도 사실 그냥 평면에 비해서는 표면적이 늘어난 상태인데 그게 이제 말씀하셨던 hydrophobic한 물질을 코팅을 해서 표면적을 줄이는 효과를 가진다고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연잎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하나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나노 구조를 가졌는가. 두 번째는 얘가 물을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입니다. 표면이 울퉁불퉁한데 물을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면 이렇게 돼요. 멘토스 표면처럼 거품이 폭발적으로 이 모든 표면이 기포의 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테플론 코팅처럼 물을 싫어하는 물질을 코팅을 해주게 되면은 물을 싫어하는 이제 성격 성질이 생겨서 물을 떠받치게 되는데, 그건 이제 액체가 표면 장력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표면 장력이 크게 봤을 때는 아주 작은 미미하지만 이런 나노 세계에서는 상대적으로 엄청 강하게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예만 드리면, 이제 사람이 물에 들어갈 때는 그냥 첨벙첨벙 들어가지만 소금쟁이 같이 아주 작고 얇은 친구들은 물 위에서 걸어 다니죠. 그게 다 바로 표면 장력 때문인데, 이런 이제 나노 세계에서 그 표면 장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발표를 듣겠습니다. 이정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